자가혈당 측정기란 이렇게 손 안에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소형으로 되어 있는 혈당 측정기입니다. 최근에는 여러 종류가 나와 있고 점점 크기가 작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적은 양의 혈액으로도 혈당을 짧은 시간 내에 현재 내 몸의 혈당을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분들에게는 필수적인 치료 수단의 한 방법입니다. 이 작은 자가혈당 측정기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복용하는 당뇨병 약이라든가 인슐린 주사만큼의 중요한 당뇨병 환자분들의 치료 수단이 될 수 있는데, 그러한 정보들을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환자분들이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가혈당 측정 결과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한 몇 가지 전제 조건 중 첫 번째, 자가혈당 측정은 수단이지 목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가혈당 측정은 현재 당뇨병 환자의 생활 습관이 건전하고 현재 치료법에 잘 맞아떨어지는지 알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변동이 심한 혈당 측정 결과를 가지고 환자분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으며 반드시 담당 의료진에게 결과를 보여주어 어떤 경우 혈당이 높이 올라가는지 또는 반대로 저혈당이 왜 생기는지 이를 예방하기 위한 더 나은 생활 습관으로의 변화를 가져오게끔 하는 수단으로 자가혈당 측정치를 삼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정확한 측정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수십 종의 자가혈당 측정기는 모두 특정 오차 기준을 충족하는 것이지만 사용자 개인에 의한 잘못된 측정치까지 담보할 수는 없습니다. 자가혈당 측정 시 가장 흔한 오류는 손가락 끝을 찔러서 피를 낼 때 쥐어짬으로써 실제 혈당치보다 낮게 측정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가혈당 측정이 편리하기는 하지만 병원 검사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우선은 자가혈당 측정치가 어느 정도 맞는지 병원 검사와 비교하여야 하며, 당뇨병 환자의 혈당만큼 중요한 치료 지표인 당화혈색소 검사는 집에서 측정하지 못하므로 반드시 정기적으로 병원 검사를 통하여 확인하여야 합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란 옛말이 있습니다. 자가혈당 측정 결과는 그 자체보다는 환자분이 평소 생활하고 있는 그대로를 측정하고 그 측정치가 환자분의 치료 목표는 절대 아닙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담당 의료진과 허심탄회하게 본인이 현재 뭘 잘하고 계신지, 그다음에 본인 생활에서 어떤 점을 개선시켜야 할지 담당 의료진과 상의할 때 그 빛을 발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